우리 신명기 33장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같이 읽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날씨가 참 덥습니다. 그죠? 우리 한 이번 주까지 계속 덥다고 하는데 여름이라서 덥대요. 목사님 말씀이 그래요. 여름이라서 썰렁하죠? 시원하라고 제가 썰렁한 농담을 했습니다. 여름이 더워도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뭐라고요? 날씨와 상관없이 우리는 행복한 전도자다. 맞죠? 제 상황이 좀 안 좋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정의하실 때는요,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오늘 우리 본문 읽었죠. 이스라엘이요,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그게 이스라엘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내가 붙잡으면 지금 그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어지는 겁니다. 행복한 사람은요, 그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외적인 조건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내적인 상태 때문에 행복한 거라고. 맞죠? 문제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그렇지만 나에게 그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이 있다면 저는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문제는 막 계속 오는데 답이 없다. 그 사람은 진짜 불행한 사람이죠. 근데 내가 답을 가지고 있어. 문제가 와도 사실 상관이 없는 거예요. 또 모든 것의 끝을 알고 있다. 저는 그 사람도 행복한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끝을 몰라서 사람들이 방황하잖아요. 이렇게 가야 될지 저렇게 가야 될지. 왜 방황하죠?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생에 답이 났고요. 세계복음화로 내 목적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답과 끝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말씀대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언약을 또 정체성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봐야겠는데요. 전도자의 행복한 시간입니다.
어떤 시간입니까? 한 주간 복음을 많이 누리셨습니까? 네, 복음 누리는 시간이 전도자에게 있어서는요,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뭘 누리느냐, 그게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고, 그 사람의 수준입니다. 근데 우리가 날마다 복음을 누리고 있다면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복자라고 저는 보거든요. 우리 다른 거 누릴 때 참 많잖아요. 그죠? 안 그런 척 앉아 있어도 저도 여기서 메시지를 하고 있지만 우리 다른 거 누릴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항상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날마다 누린다면 그게 전도자의 행복한 시간이에요. 좋은 차만 하나 사도 행복할 텐데요. 내가 좋은 시계를 하나만 차도 기쁠 텐데 그거 말고 그 외적인 조건 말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복음으로 행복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자, 복음이 뭡니까? 우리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다른 말이 뭐죠? 요한일서 3장 8절에 사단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한 거예요. 사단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활동을 한다니까요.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믿는 자를요, 계속해서 공격하려고 노리고 있다니까요. 그 사단의 권세를 박살을 낸 거예요. 그 원어에는 뭐라고 적혀 있다고요? 밟아서 얻겠다는 표현을 쓰죠. 권세가 완전히 박살난 겁니다. 누구 이름 앞에요? 그리스도 앞에. 이 사단의 권세를. 자, 그리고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에 보면 유월절 양의 피 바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마가복음 10장 45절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고 했어요. 그 10가지 재앙이 계속 왔는데 애굽 땅에 바로왕이 항복을 안 해요. 이재앙, 파리 재앙, 메뚜기 재앙, 흑암 재앙, 피 재앙, 계속 왔는데 항복을 안 해요. 그런데 장자를 쳐버리니까 있잖아요. 손드는 거 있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 바른 집은요, 사망이 유울됐다니까요. 죄가 넘어간 겁니다. 그 마찬가지로 우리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원죄, 아까 우리 영광의 기도했는데 우리가 죄 문제 해결할 수 없다니까요. 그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해요. 죄 때문에 재앙이 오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해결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했어요. 그죠? 인간은요, 누구랑 함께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요. 제가 낚시를 좋아하거든요. 물고기가 물속에 있을 때는요, 힘이 세요. 막 낚시 딱 물잖아요. 막 이리저리 막 움직이거든요. 근데 물 밖에 나오면 힘이 없어. 그게 창조 원리예요. 물고기는 물속에. 물 밖에 나오면요, 아무리 큰 고기도요, 힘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요, 아무리 자기가 잘났다고 해도 하나님 떠나 있으면요, 지옥 배경 가운데 살다가 지옥 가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보고 본문에서는 뭐라고요? 행복자라고 했어요. 이 세 가지에서 완전히 빠져나온 사람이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또 승리자입니다. 사람과 싸워서 승리하는 승리가 아니라 영적 전쟁에서 싸워서 이긴 참 승리자. 그리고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성공자. 이 성공은 세상 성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성공입니다. 날마다 이 복음을 우리 청년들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정체성을 누리는 시간. 네. 정체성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있다니까요. 이 비밀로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아까 여기 제가 사무실에 잠깐 이렇게 있으면서 영상 하나를 짧은 걸 봤는데, 보려고 한 건 아니고 떠서 이렇게 봤는데, 거기에 악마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제목이 떴어요. 근데 그 진짜 얼굴을요, 자기 그 브라질 사람인데 그 사람이 타투 하는 사람이래요. 문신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자기가 악마가 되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얼굴이며 몸을요, 악마화 이렇게 형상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몸에다가 온몸에다가 문신을 악마처럼 하고 귀도 잘랐어요, 그 사람. 그리고 코도 잘랐어요. 흉측하게 보려고. 그리고 나중에는요, 손가락도 하나 잘라냈어요. 4개의 손가락. 이빨도 뾰족뾰족하게 갈았어요. 그리고 멧돼지처럼 이렇게 이상한 이빨도 달았고요. 눈 안에도 문신을 했어요. 끔찍하게 보려고. 진짜 악마 같아요, 보니까. 막 이상하게 막 여기 막 조형물 같은 거 막 박았어요. 삐죽삐죽하게. 보는 순간 섬찟하더라고요. 뭐 그 사람 분명히 마귀 자녀일 겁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 그랬거든요. 그 마귀 소속되어 있다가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래요. 그리고 여러분들 누구라고요? 말씀을 따라가는 언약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시간 시간마다 말씀 따라가게 한다니까요. 어디까지요? 세계복음화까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복음을 가진 전도자입니다. 유 목사님이 왜 가끔 그러잖아요. 오늘도 핵심 때 그런 얘기 하시대요. 그 미국 교회 진짜 어렵다. 한국 교회도 지금 어렵다. 점점 복음이 없어져 간다. 복음 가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 보실 때 가장 귀한 전도자입니다. 여기에 대한 정체성을요, 여러분들이 항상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뭘 누리라고요? 비전을 누리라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되고 싶은 비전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들 개인 개인에게 처음부터 주신 비전이 있다니까요. 요셉에게는 꿈을 주셨잖아요. 창세기 37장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비전을 주신 거죠. 하나님 주신 꿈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비전이 있다니까요. 그게 뭐라고요? 여러분들에게 CVDIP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뭐냐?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비전과 내가 24 해야 될 꿈, 거기서 나온 기도 제목, 그리고 거기서 나올 나의 인생 작품, 이게요 하나의 그림으로 딱 있어야 된다. 청년 정도 되면 이게 있어야 돼요. 이걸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전도자의 참된 감사. 여러분들 어떨 때 감사합니까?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나요? 지지난주인가? 우리 여원이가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팔에 이렇게 살짝 부딪혀가지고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근데 한 1초만 조금만 더 튀어나가도 얘가 크게 다치거나 위험한 상황이 됐을 수도 있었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죠. 팔만 살짝 부딪힌 거죠. 그런 거 하나도 사실은 참된 감사인데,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은혜와 이렇게 감사의 조건을 주셨는데 뭐라고요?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 우리가 우상숭배하는 가정 가문에서 태어날 수도 있었어요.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출애굽기 20장이었죠. 3, 4대까지 완전히 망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빠져나와서 1000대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 축복 가운데 있다. 우리가 너무 은혜가 크고 응답이 많고 하면요, 때로는 이게 그냥 당연한 걸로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날마다 이거 사실은 감사해야 됩니다. 저는 늘 얘기하잖아요. 우상숭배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 배경이 얼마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것을 조금은 맛봤다니까요.
그래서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 그랬죠. 왜? 우상숭배하면 귀신 역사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복음 4장 24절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라. 여기에 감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종교 생활하지 않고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이죠. 종교 생활이 뭐죠? 복음 모르고 열심히 교회 다녀보세요. 아마 점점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종교 생활을 하지 않고 우리가 복음 생활을 할 수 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감사하죠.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큰 복을 받았는지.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어떻게 한다고요? 마태복음 16장 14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자꾸 다른 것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착하게 살아야죠. 물론 좋은 거죠. 근데 영적인 문제 해결 안 되고요. 구원과는 아무 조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바르게 살아야죠. 사회 정의를 구현해야죠. 그렇게 자꾸 주장한다니까요. 그거 다 틀린 거예요. 어떻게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바르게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령의 역사나요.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우리가 서론 인생이 아닌 본론 인생입니다. 서론 인생이 뭡니까? 구원은 받았는데 늘 여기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하지, 어떻게 하면 내 자식이 잘 되지, 내 이름 어떻게 하면 되지, 내 자리 어떻게 하면 찾지, 늘 여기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의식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이 모든 것을 다 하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론인데 자꾸 여기에 묶여 있는 거예요. 10명의 정탐꾼이 결국에는 여기 묶여 있었잖아요. 여기 묶여 있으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계속 갈등하는 겁니다. 계속 자기 혼자도 갈등하고 교회 오면 갈등하고요. 사회에서도 갈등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3절에는 뭐라고요? 육에 속한 자는 이렇게 한다. 근데 여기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건지셔서 본론 인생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어떻게 됐다고요? 딱 인생이 편집된 거예요. 편집. 부연 설명 안 해도 잘 알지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여기서 나온 편집된 말씀 속에서 내 인생이 딱 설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리는 전도로 내 삶이 디자인되는 거예요. 이게 본론 인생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응답 받아야 되겠어요. 아멘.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전도자의 거룩한 고민 그랬습니다. 네, 그냥 고민이 아닙니다. 거룩한 고민. 앞에 형용사가 거룩한 붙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민을 하라는 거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거 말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민. 우리 청년입니다. 이제 어른이기 때문에 이 질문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복음을 누릴까? 그죠? 저번에 제가 말씀 한번 드렸는데, 그 미국 개척시대 때 그 개척지에 들어가가지고 들어가니까 원주민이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원주민 아이들이 그 동네에서 막 공깃돌 놀이하고 있어요. 가만히 봤더니 그 돌이요, 그냥 돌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원석이에요. 그걸 모르니까 공깃돌 하는 거죠. 그래서 저걸 어떻게 빼앗지? 어떻게 하면 이걸 가질 수 있지? 연구해가지고 사탕이 없을 거 아닙니까, 원주민들이. 그러니까 사탕을 준 겁니다, 아이들에게. 처음에 사탕을 줬어요. 그거 먹어보니까 맛있거든. 그거 막 먹은 겁니다. 근데 더 먹고 싶으니까 이제 달라고 한 겁니다. 더 달라고. 아, 그냥 줄 수는 없고 네가 갖고 있는 그 공깃돌 하나 주라고. 그걸 바꿔가지고. 결국에는 그 다이아몬드를 다 빼앗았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데요, 그 가치를 모르고 못 누리면요, 사실은 그만큼 억울한 게 없거든요. 우리 사실 다 받았거든요. 다 받았는데 그거를 못 누리고 자꾸 이제 3, 6, 11의 것을 누리는 겁니다. 옛 체질에 못 빠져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다 받았는데 못 누리니까 자꾸 실패를 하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진행된 거겠지만 아마 이삭은요, 확실하게 복음을 체험했을 겁니다. 이삭 알죠? 아브라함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받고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러 모리아산에 갔다니까요. 이제 죽이려고 칼까지 이제 찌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건지셨잖아요. 이삭은요, 분명히 아마 복음을 체험했을 거예요. 숫양을 보면서. 우리가 그 지경까지 가면 안 되죠. 평상시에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누릴까? 그 질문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복음을 누릴 때 여러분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그죠? 너를 위해서 방주를 지으라고 했잖아요. 나를 위해서. 내가 복음을 누릴 때 그 영적인 상태는 바뀝니다. 아, 복음 누렸더니 막 전도의 문이 열리고 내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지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게 안 돼요. 그런데 내 영적인 상태는 바뀐다니까요. 내 영적인 흐름은 반드시 바뀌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게 구체적인 게 뭐라고요? 삶 오늘입니다.
여러분들 사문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안 올려서 그렇지 매일매일 사문을 합니다. 저는 예전에는 제가 사문으로 카톡으로 올렸는데 제가 요즘 게을러서 그런지 올리지는 않는데 항상 이렇게 사문을 하거든요. 이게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우선하고 말씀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복음이 누려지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여기에 사명을 주셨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음을 누릴 것인가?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청년들이 또 인터넷으로 보고 있는 우리 청년들도 여기에 대한 아마 생각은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전도하지? 생각은 있을 거예요. 잘 안 돼서 그렇지. 생각조차 안 하는 사람은 좀 나쁜 사람이에요. 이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 사실 아니에요. 정말 요 복음을 안다면요, 이건 사실 당연히 나오게 돼요. 나쁜 예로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에 보면 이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이 선민을 선택을 하셨는데 틀린 선민 사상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애굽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벨론, 뭐 아람, 아수르, 바벨론, 로마까지 계속해서 이제 노예포로 소국되는 겁니다. 끌려가서 억지 선교를 하는 겁니다. 그 나쁜 예죠. 우리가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현장에서 내가 전도운동이 안 일어나더라도 여기에 대한 질문은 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질문을 통해서 뭐가 살아난다고요? 내가 있는 사면장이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있는 거는요, 그냥 간 거 아닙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갈 때는 그냥 팔려간 겁니까? 아니잖아요. 애굽 복음하고 가문 복음하고 세계 복음하라고 하나님이 보낸 거 아닙니까? 선교사로. 여러분들이 선교사. 뭐 만만하니까 우리 회장 자꾸 이름 하는데 237 카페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그 현장 왜 갔다고요? 그 현장 살리라. 자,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응답받으라고요? 세 가지 흐름. 반드시 이 흐름 속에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훈련을 받아야지 또 제대로 제자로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응답으로 제자 훈련, 그죠? 훈련 시절입니다, 여러분. 훈련 흐름 잘 타시기 바라겠고요. 등록은 안 해도 마음만 있으면 사실 올 수 있거든요. 교회 오셔서 같이 인도 받으세요. 거리 이렇게 두기 하면서. 코로나 지금 4단계가 좀 많이 계속 오래 갈 것 같은데 그래도 띄엄띄엄 앉아서 이렇게 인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복음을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할 것인가? 그죠?
무더운 여름날 그 삼복더위에 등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가지치기 2시간 했더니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아, 이래가 가는구나. <laughs> 날씨가 그렇게 더운 줄 모르고 그냥 올라간 거예요. 막. 올라갔더니 모자도 안 쓰고 올라갔는데 진짜 땀을 막 비 오듯이 흘리고요. 나중에는 이렇게 막 쓰러지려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게 헌신은 아니죠. 어쨌든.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뭐가 살아난다고요? 교회가 살아납니다. 헌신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 모든 일을 다 불신자를 쓰거나 돈을 줘서 한다 그러면 어렵겠죠. 가짜들만 모이겠죠. 목사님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성가대 지휘자에게 500만 원씩 주고 성가대원들에게 막 300만 원씩 주고 그러면 과연 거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오겠냐? 맞잖아요. 헌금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신앙생활 한다니까요. 그게 참된 헌신입니다. 진짜 복음을 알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감사와 기쁨으로 헌신하게 돼 있어요. 그래 우리 저기 주중에 4층 묵상의 집에 그 집 나를 때 청년들이 필요해가지고 불렀더니 다 와가지고 시간 되는 친구 다 와가지고 헌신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한 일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헌신할까? 교회 살리는 길입니다. 이런 헌신을 통해서 누가 살아난다고요? 또 우리 후대도 살아납니다. 아무래도 자녀들은요, 부모 보게 돼 있어요. 그죠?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고 그러죠. 부모님이 교회에 헌신하고 말씀 인도받고 현장에서 전도에 몸부림치고 자녀들이 아마 그거 보고 배울 거예요. 뭐 교회 생활 이렇게 해라, 너는 렘넌트니까 이렇게 해라, 그렇게 얘기 안 해도 그 부모의 뒷모습 보고요, 분명히 바른 길 가게 돼 있어요. 그게 자녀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확증해야 될 게 가문교회, 평생교회. 우리 장로님은 사랑교회에 뼈를 묻겠다 늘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우리 사모님 그게 마음에 들었는지 늘 얘기하시고, 그런 중심이 필요한 거죠. 맞잖아요. 가문교회, 평생교회. 자, 미션입니다. 결론. 우리를 행복한 전도자로 부르셨는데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 감사할 거, 뭐 여기에 있는 감사는 당연히 감사하는 거고, 이거 말고 감사할 거 한 10가지만 한번 찾아보세요. 수천 수백 가지 있겠지만 내가 진짜 감사한 거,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한 거 한번 찾아가지고 다음 주에 이렇게 오셔서 포럼하고 또 주중에 자기 팀원들하고 이렇게 좀 소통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와 응답을 베푸셨는지 좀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또 행복한 전도자로 인도하시고 세계복음화에 방향 맞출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좋으신 주님, 우리의 상황과 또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조건 그걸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구원과 이 복음 때문에 정말 행복한 하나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행복을 가지고 교회와 또 있는 현장과 하나님 우리 후대들을 살리는 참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